오는 오월부터 중대형주 삼백오십 개 종목에 대해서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금융위원회는 시세 조정이 어려운 대형주에 한해서 공매도를 허용한다는 방침인데요. 오늘은 이러한 공매도 재개 이슈와 더불어서 개인 투자자들을 위한 전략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공매도 관련 논란이 계속 있었는데 이제 금융위원회가 방향을 잡긴 잡았습니다. 어, 공매도 금지 조치 일단 한 달 반 더 연장이 된 거고요. 어, 김종호 기자, 어, 이 한 달 반 연장이라는 의미가 좀 글쎄요. 어, 이 정치권이나 개인 투자자들의 비판을 의식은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앞서 저희가 공매도 재개 여부와 관련된 뉴스를 벌써 여러 차례 전해드렸잖아요.
네, 네.
일단 그 매듭이 어떤 식으로든 임시라도 살짝 지어진 것 같습니다.
네.
어제 금융위가 공매도 금지 조치를 오는 오월 삼일까지 한 달 반 정도 이제 재연장하기로 발표한 건데요. 이에 따라서 코스피 이백과 코스닥 백오십 지수 구성 종목, 그러니까 코스피에는 삼성전자나 엘지화학, 코스닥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대형주에 한해서 이제 공매도가 재개됐, 재개됩니다.
네.
다만 나머지 종목은 아직 별도의 기한 없이 금지 조치가 당분간은 이제 연장이 되고요. 어, 이 같은 결정에 대해 금융위는 대형주의 경우 이제 시총이 크고 또 유동성이 풍부해서 공매도가 가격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이다.
네. 음.
그래서 재개를 결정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네. 음.
나머지 종목 재개 방법과 시기는 시장 상황 등을 어, 더 살핀 후에 다시 정하겠다고 했고요. 또 공매도 일부 재개 시점을 오는 오월 삼일로 잡은 건 이제 전산 개발이나 시범 운영 등 뭐 이런 과정에 두 달 정도가 소요된다. 그런 현장 의견을 반영해서 좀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공매도 재개 여부를 두고 워낙 시장에 좀 관심이 컸던 만큼 이번 결정을 두고서도 여러 얘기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우선 현재 시장에서 일반 투자자들이 공매도 완전 폐지 이거를 계속 요구하고 있잖아요.
네.
어, 그런데 금융위가 이번 결정으로 공매도 폐지는 고려하고 있지 않다 이런 입장을 좀 분명히 한 걸로 받아들여, 받아들여지고요. 이 때문에 개미들의 반쪽짜리 승리가 아니냐 이런 평가도 나옵니다.
음.
어, 특히 금융당국이 공매도 일부 재개 시점을 오월 삼일 이렇게 좀 애매하게 잡았어요.
네, 네.
그래서 선거용 대책이 아니냐 뭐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당장 오는 사월에 이제 보궐선거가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선거를 앞두고 이제 개인 투자자의 눈치를 본 여권, 그러니까 정치권 압박에 못 이겨서 어, 연장을 결정한 게 아니냐, 예, 이런 비판이 계속 나오는 이유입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통은 삼 개월 단위로 연장을 했는데 한 달 반 연장 이렇게 또 해석을 해볼 수 있겠군요. 자, 그리고 어, 오월 삼일 이제 이후부터는 대형주부터 이제 부분 재개가 되는 건데 사실 그동안 개인 투자자 여러분 대형주 위주로 많이 이제 매수를 하셨었을 텐데, 자, 그러면 개인 투자분들이 지금 이 상황을 좋아할 리가 없죠. 네, 성주원 기자.
네, 그렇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뭐 계속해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공매도 이 제도 자체를 이참에 좀 없애는 것이 좋겠다 이런 주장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어 이번에 뭐 부분적으로 재개한다는 정부의 발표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거부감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상황으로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뿐만 아니라 사실 이 내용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 이게 과연 부분 재개인가라고 어 의아하게 생각할 정도인데요.
그렇죠.
물론 종목 수로 보자면 전체 우리나라 주식시장 전체 종목의 한 십오 퍼센트만이 해당이 되기 때문에 아, 뭐 얼마 안 되는구나, 정말 부분 재개구나라고 어, 생각하기 쉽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사실 코스피 이백 종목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 종목 자체가 시장에서 차지하는 시총 비중이 팔십 퍼센트가 넘고요. 거기다가 전체 지금 우리 시장에 있는 공매도 잔고 물량을 봤을 때 전체 잔고가 한 칠조 이천오백억 정도가 공매도 잔고가 있거든요.
네.
그중에 팔십구 퍼센트가 코스피 이백 종목 또 코스닥 백오십 종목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실상 어떻게 보면 사실상의 공매도 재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더 적절한 비유가 아닌가 싶고, 그래서 따라서 부분 재개가 아니라 부분 금지다 이렇게 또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네.
다만 어, 정부 입장에서 왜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어, 반대하고 거부감을 나타내는데도 공매도를 부분적으로나마 이제 재개하겠다는 결정을 내린 것이냐, 이런 부분을 들여다보면 조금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어, 공매도라는 제도 자체가 다른 선진 주식시장에서 다 통용되고 있는 그런 제도라는 점을 일단 어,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되고요. 또 코로나 때문에 한시적으로 금지했던 어, 많은 나라들 중에 대부분이 재개를 하고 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만 재개를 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또 정부가 어, 간과할 수가 없겠죠.
네.
또 우리나라가 공매도를 아예 폐지하거나 혹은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연장, 어, 금지를 연장한다면 향후 우리 증시의 어, 선진시장 진입이 좀 어려워질 수 있다.
음. 네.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시장에서 빠져나갈 수 있다. 그런 우려가 있거든요.
네.
실제로 그 이 글로벌 지수를 산정하는 엠에스시아이뿐만 아니라 에프티에스이가 있잖아요.
네.
에프티에스이 그룹이 최근에 금융위원회에다가 서한을 보내서 만약에 공매도 금지 조치가 계속된다면 한국을 에프티에스이 선진국 지수에서 제외시킬 수 있다.
음.
이렇게 경고의 그 서한을 보냈다고 합니다.
네, 네.
이런 부분들을 아마 정부도 어, 감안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현재 우리 주식시장에서 보유 규모 기준으로 외국인이 삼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기관이 오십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을 정부로서도 어, 고려했다.
네.
이런 어, 해석으로 풀이됩니다.
네. 그러니까 금융위원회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어, 막 우는 상황을 좀 달래는 것도 있지만 분명 또 이제, 어, 이제 해외 글로벌 시장이라든지 이제 시각을 좀 의식하는 것도 다 고려해서 지금 이런 조치가 나왔구나라고 좀 이해가 됩니다. 한 어느, 어느 측면에서는.
근데 저 김종호 기자, 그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들 가장 비판하는 거 그 꼭지점이 보면 지금 주식시장에서 지금 공매도 상황이 기울어진 운동장 이렇게 비유하면서 비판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 어, 재개 동안 이 시간이 좀 있는데 이때 얼마나 개선을 할 것인가 이것에 대한 좀 포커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금융위에서도 개인 투자자에게 이제 공매도 제도가 불리하다, 뭐 이런 문제는 충분히 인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또 그래서 이번 회의에서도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관련된 내용들을 다룬 것으로 네, 나타났습니다.
네.
그러니까 참석자들 사이에서는 이제 공매도 재개 전, 그러니까 오월 삼일까지 개인 투자자의 공매도 접근성 확대를 위한 여러 제도 개선을 완료하겠다, 이런 논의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우선 앞서 법 개정을 통해서 오는 사월부터는 불법 공매도에 대한 과징금 및 형사처벌이 이제 가능해집니다.
네.
또 대차거래 정보는 전산에 반드시 오 년간 이제 보관해야 되고요. 무차입 공매도 적발 주기도 이게 기존엔 육 개월이었는데 한 달로 이제 대폭 단축이 되고요. 금융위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제 거래소 시장 감시 강화 조치와 함께 오는 사월 말까지 최대 삼조 원 규모의 개인 대주 물량, 그러니까 주식 대여 물량을 확보해서 개인 투자자의 공매도 접근성을 대폭 개선한다는 방침입니다.
음.
물론 이 같은 조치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들은 여전히 이제 금융위 조치가 미봉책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공매도를 완전히 폐지해라, 이런 목소리를 계속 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금융위는 우리나라가 선진국 중에서는 유일하게 이제 공매도를 금지하고 있는 점, 그리고 국가별 신용등급 평가 시에 공매도가 굉장히 중요한 평가 요소거든요. 또 그런 부분 등을 고려했을 때 재개가 불가피했다, 이런 점을 강조했습니다.
네. 자, 지금 공매도 재개 관련해서 자, 이제 어차피 지금 사실상 재개됐다라고 보신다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제 투자 전략을 가져가셔야 되잖아요. 이 전문가들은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좀 들어보겠습니다. 이지혜 기자.
네, 우선 중요한 부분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작년부터 신규로 시장에 유입된 개인 투자자들이 이전에 있던 개인 투자자들하고는 성향이 좀 다릅니다.
네. 네.
어, 신규로 진입된 개인 투자 같은 경우에는 경기 민감 대형주를 포트에 좀 많이 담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주가가 다소 비싸더라도 과감하게 매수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참고로 이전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중소형주 위주로 공략을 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 중에서 저가 매수하는 종목들이 상당했는데 그런 분위기가 좀 많이 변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개인 매수세가 집중된 종목들이 사실 이럴 수가 있어요. 정당한 평가를 받을 수도 있는데 고평가된 상대적으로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공매도의 순기능을 생각을 해봤을 때 고평가된 종목들은 공매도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염려가 될 수 있는 거고 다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위상이 예전과는 같지 않습니다.
네.
훨씬 높아진 상황이 있고 또 고객 예탁금 부분도 좀 풍부한 그런 상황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해외 주식 중에 최근 가장 도마 위에 오르고 있는 게 게임스톱 얘기예요. 근데 이 게임스톱 같은 경우에 이 개인 세력과 그러니까 연합체죠.
네, 네.
그리고 공매도 기관 세력 간의 그 치열한 다툼을 벌이는, 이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될 수 있을지는 의문이라 하더라도 상징적인 하나의 그 이미지는 형성이 됐잖아요.
네.
그래서 예전과는 다르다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공격적인 공매도가 나타나지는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가능성이 제한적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타나고 있고요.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시장이나 종목에 미치는 영향력도 제한적일 수 있다라는 판단이었습니다. 물론 공매도가 이제 오월에 시작이 되니까 그 직전 달 사월 같은 경우에는요, 어, 대형주를 중심으로 공매도가 몰릴 수 있는, 그러니까 우려되는 종목을 중심으로 매물 출회는 가능하기 때문에 주가가 이를 어, 반영하는 거 선조정은 나타날 수 있다라는 우려감 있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자, 공매도 재개와 관련해서 투자 조언을 들어봤는데요. 오늘은 어, 김형렬 교보증권 센터장의 인터뷰를 좀 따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공매도의 취지는 주가가 내리기를 바라는 측면보다 위험관리에 대한 목적이 좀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제도에 대한 변화가 기업의 가치를 결정지을 수는 없는 만큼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감독당국이 제도의 허점을 보완하고 어, 시장을 좀 더 발전시키게 한 방향으로 어, 흐름을 잡아주는 부분 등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또 공매도 등으로 인해서 이 공매도 세력에 대한 여러 문제점을 지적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어, 도덕적 해이에 빠진 기업인을 무엇으로 견제할 것이냐에 대한 장치 등도 같이 고민해야 될 부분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공매도의 음과 양이 분명 존재하고 있습니다. 금융위도 이제 제도 개선에 박차를 가해야 될 것 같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오월 삼일까지 혹시 모르는 악영향에 좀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